체육시설 사용료 수입 현황은 자료가 이때 정확치 않은 자료 그동안 가지고 있던 거, 그렇죠? 그냥 한꺼번에 다 따로따로 구분돼서 정산을 하지 않았으니까 체육 관련 위탁받은 시설들의 운영에 대한 부분이 한꺼번에 통세미로 되어 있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회계집행의 투명성을 확보해서 조치하겠다 답변 이렇게 주셨는데요.
네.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그 작년에 행감 지적사항 이후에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장애인 그 국민체육센터를 예, 올, 올해부터 삼 년 동안을 그 위수탁을 맺으면서 그동안에는 했던 거로 통장을 수입 통장하고 그 지출 통장을 같이 이렇게 구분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조치를 하였습니다.
열심히 잘하시고 계시는 데를 그 왜냐하면 장애인 뭐 자꾸 이제 비교를 사실은 하면 안 되는데 본인들의 또 운영 철학이 있을 테니까.
예, 그리고 뭐 체육회라든가 이런 데도 통장을 다 수입하고
네, 근데 장애인 체육 장애인 체육회가 잘하고 있는데 시스템을 뭘 바꿨다 그랬는데 다시 원상복구 됐습니까? 그 팀장님한테 한번 여쭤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 시스템을 바꿨다는 사항은 저희가 이제 위수탁 협약서를 그 다시 이렇게 그 좀 계약을 맺으려고 했었는데 거기 센터장 얘기를 들어보니까 수입을 상계 처리했을 때는 저희가 위탁금으로 칠억 구천육백만 원만 나가면 되는 상황인데 요거를 그 별도로 그걸 안 하고 수입 상계 처리 안 하고 그냥 또 하게 했을 때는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예, 구억 구천오백만 원을 줘야 돼 갖고 일억 구천팔백만 원을 더 줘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통장을 구분해서 사용하는 거로 좀 하였습니다.
어. 네. 네. 더 많이 나가야 되죠, 예산이. 어, 관련 부서에서 아마도 많은 업무들을 위탁 주시잖아요.
예.
그러면 손가락도 열 개가 다 길고 짧고 한 것처럼 어느 부서는 또 수탁자들이 정말 열심히 하는 부서가 있고 또 그렇지 않은 부, 비교가 분명히 이제 될 수밖에 없어요.
예, 예,
조금씩이라도. 그러면 잘하는 데는 잘한다고 칭찬해 주시고요.
네,
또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잘하는 데에서 배워올 것이 있으면 좀 같이 한번 의논해 주시고 하면서 뭔가 개선책이 계속 일어나면서 발전 방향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네,
그 중간다리 역할을 교육체육과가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
아주 구체적이진 않지만 뭐 저희가 이제 공식적인 자리라서 제가 설명을 많이는 못합니다만 잘 아실 테니까 반드시 지켜주시기를 바라겠고요.
예, 네.